육십일 년 전 머나먼 이국 땅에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고귀한 희생을 치른 참전 용사들을 기억하십니까? 미군 부대와 담을 나누고 살아온 의정부시가 미국 허드슨카운티 한국전 참전 용사들을 한국으로 초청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열네 명의 참전 용사들을 모시고 그들의 고귀한 희생에 감사하는 뜻을 전하는 환영식이 열렸는데요. 팔십 세가 넘은 참전 용사들은 저마다 준비한 한국 지도들을 연신 살피면서 전쟁 당시의 기억을 나눕니다. 특히 전쟁으로 폐허가 됐던 한국이 눈부시게 발전한 모습에 감탄을 금치 못했는데요. 더불어 의정부시의 따뜻한 환영에 큰 감동을 받은 모습입니다. 한편 의정부시는 저지시티에 있는 허드슨카운티 육이오 참전기념비 공원 부조물을 설치할 계획인데요. 미국에서 살고 있는 한국인의 후손들에게 참전 용사들을 기억하여 열정, 박애, 신념, 희생의 가치를 기억하게 하겠다는 다짐입니다.